저희 파크 골프채 만드는 공장으로 왔고요. 여기가 굉장히 30년 된 굉장히 큰 공장인데 파크 골프채만 만드는 공정 과정을 저희 때문에 따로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 채가 여기에 전 세계로 모델링이 될 정도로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우선 파크 골프채 만들어지는 과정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공장이 막 원래 주 옛날 공장은 5층짜리인데 이따 영상도 거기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단풍나무에 이거 단풍나무가 이렇게 옵니다. 그럼 여기서 기온이랑 이제 다 해서 맞춰서 만들면 이쪽에서 가공을 해요. 회원님, 저희 파크 골프채가 제게 A6라는 모델이에요. 이건 저희 자체 모델이에요. 제가 2년 넘게 개발한 모델입니다. 이게 왜 지금 유명하냐면 이 헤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헤드 사이즈예요. 그리고 동판도 가장 커요. 밑에 동판도. 그러니까 당연히 나무값이, 이건 나무가 합성목이 아니에요. 이건 미국의 단풍나무입니다. 그렇게 해서 합성목이 아니어서 원가가 더 들지요. 커진다는 거는. 샤프트도 제가 직접 제작한 거고요. 그립도 만든 거예요. 그립도 아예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토목코리아가 보증하는 진짜 최고채입니다. 근데 이걸 왜 개발했냐면 우리나라 파크골프 입문자들 보통 1년에 파크골프채 하나 정도 바꿉니다. 그래서 많이 치고 자주 치는 채를 보급을 시켜야 되고 그랬다고 해서 만든 거고, 이게 가격은 이 공 있잖아요. 파크골프 공 포함해서 이게 24만 8천 원이에요. 5개 이상 살 때는 할인이 10%인가 할인이 됩니다. 그거는 회원님들이 그룹으로 묶이시면 되고, 하나씩 살 때 이게 24만 8천 원인데 24만 8천 원에 동판 끝까지 있고 헤드 사이즈 이렇게 이런 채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보급채라고 제가 하고, 그리고 처음에 배우시고 나서 이제 좋은 채로 옮겨 타시던지. 근데 요즘 미즈노 거 쓰다가 저희 거 쓰는 분이 더 많아졌어요. 저렇게 단풍나무를 먼저 잘라요. 보시면은 단풍나무를 먼저 사이즈에 맞게 자르고, 이 과정이 여기 하나에서 다 끝내려고 모듈화 했습니다. 보통 한 곳에서 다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설비를 다 갖춰놨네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면 여기에다가 헤드를 넣어서 공합으로 만들고, 만들어진 헤드를 이쪽에서 기본 수리를 보수를 조금 해요. 그리고 넘어가는, 사실은 동판 붙이고 그 다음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선반, CNC 선반으로 이쪽에서 가공을 해서 나무를 먼저 저렇게 만듭니다. 지금 저쪽이 나무만 먼저 만드는 공정 과정이에요. 이게 원래 여기는 영상 촬영이 전혀 금지되어 있는데, 여기 모델링이 어떻게 보면 저희께 여기서 확대되고 있는 거라서 이 공장이랑 촬영 협조도 했고요. 나무를 이렇게 지금 헤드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저쪽은. 그 헤드를 다 이건 손가공을 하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나면 이쪽에서 이제 혼드랑 홈 같은 거를 하고, 저거는 뒤에 동판을 입히는 거예요. 동판을 뒤에다가 이쪽에 과정상으로 동판을 입히고. 근데 파크 골프채는 다 손수 만들어집니다. 뭐 기계로 뚝뚝 찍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기가 원래는 미국이나 이런데 다른 골프채를 너무 많이 만드는 공장인데, 저희가 파크 골프를 여기서 많이 하고, 저랑 너무 오랜 친분 있는 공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것을 지금 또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판 과정을 이렇게 입히고요. 뭐 파크 골프채를 워낙 많이 만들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건조 하고 나서 또 뒤에 이 과정이 저희 보면은 다 동판 입히는 과정이 버겁습니다. 힘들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 오면 이쪽에서는 이제 도색실만 따로 있지요. 나무 이렇게 이거 보면 광고판도 보시면 저희 거 있잖아요. 저렇게 요게 저희 브랜드랑 같이 협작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파크 골프는 1등을 할 겁니다. 전국에서 1등을 할게요. 그렇게 해서 여기가 만들어지고 나면 여기서 이제 도색이랑 이 과정을 저 안에 보면 다 하잖아요. 지금 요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허락을 안 맡아서 그래도 회원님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어딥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쪽에서 건조 과정을 걸칩니다. 정확히 온도와 맞게 건조 과정을 걸치고, 여기 보면 방진, 그러니까 먼지가 하나도 안 들어가게 관리해요. 그래서 골프채도 기술이 우리 막 대충 만드는 게 아닙니다. 과정이. 그렇게 하면 검수 과정 마지막에 동판이랑 세부세부적으로 저렇게 다 뭐 먼지랑 잘못됐는 부분이 있는지 체크를 하죠. 그리고 나서도 또 이게 손수 만지는 거다 보니까 조금 한계 정도가 있긴 하지요. 그렇게 하면 저쪽 끝라인에서 대충 시험 걸치는데, 여기 시험실보다 제 시험실 장비가 훨씬 많아요. 제 장비, 시험실 장비만 2천만 원이 넘거든요. 아니야, 2천만 원이 넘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만들어서 한국에 오면 제가 이제 그 과정을 밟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새롭게 파크 골프만 전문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설비를 한 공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 공장 사장이랑 오늘 미팅이 되어 있는데 이 공장을 먼저 온 겁니다. 옛날에 그 큰 공장 말고 여기는 파크 골프채만 전문으로 저희 거 위주지만 저희가 그만큼 또 열심히 해야죠. 전 세계에 버금나는 골프채 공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아, 됐어?